이곳은 충북 진천에 위치한 법무연수원입니다. 6급 승진자 교육을 받기 위해 오랜만에 방문하였습니다. 이곳은 정의, 인권 신뢰받는 법무인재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제가 5일 동안 머무게 될 지동 건물입니다. 3층에 올라오니 편안한 휴식처와 같은 휴식 공간이 보입니다. 문을 열자 밝은 통창으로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지네요. 2인 1실 숙소로 혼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TV, 책상, 대형 옷장, 와이파이 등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깨끗하고 넓은 욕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법무연수원 제2강의동입니다. 깨끗한 외관에 확 트인 공간을 갖추었습니다. 신규 교정직 공무원을 위해 정복, 기동복, 근무복을 입은 마네킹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업을 받으러 강의실에 도착하였습니다.
다시 안전으로 내려주시면은 멈춥니다.
보호 장비 사용에 관한 수업을 받습니다.
눌러주신 상태에서 방아쇠 안전. 테이저, 테이저, 테이저.
직접 테이저건을 사용해 실습해 봅니다. 또 다른 수업인데 천연 아로마 비누와
코코넛 팜 시어버터 이제 비누 베이스를 이렇게 계량해서 넣어주면은 잘 섞어.
아로마 모기 퇴치 스프레이 만들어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네.
강사님께서
두터워진다죠.
네.
제조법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개수가 많으네.
네. 네.
예쁘네요.
친절하게 정말 강의를 잘해주십니다.
모기 퇴치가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집에 혹시 아로마 갖고 계신 거 계세요? 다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
있지는 않고 다 만들었다.
뿌리니까 시원하고 아로마 향이 끝내줍니다.
이제 해볼게요. 비누 뿌려보시고 계시네요. 이렇게
제가 만들었지만 색깔과 디자인 너무 이쁘네요.
이 색깔. 오늘은 지금 모기.
이외에도 국궁 배우기 수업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용 가능한 편의시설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헬스장에서 멋진 공원뷰를 보며 런닝머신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법무연수원에서는 자전거가 곳곳에 비치되어 있어 무료를 이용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넓고 쾌적한 시설을 잘 갖추어진 탁구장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 교육생들을 위해 스크린 골프 연습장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넓은 환경을 갖춘 법교육 캠프장도 있는데 여기서 캠프를 즐기며 야외에서 맛있는 바베큐도 이용할 수가 있다니 놀랍습니다. 대운동장에서 트랙에서 걷거나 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대세조 풋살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풋살장 바로 옆에 테니스장도 있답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달리면 건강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악기도 대여해주고 이용할 수도 있답니다. 법무연수원 행복관에 있는 카페로에서 매점과 카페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멋진 인테리어를 갖춘 카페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기 위해 행복관 식당에 왔습니다. 법무연수원 식단을 보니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로 가득합니다. 직접 먹어보니 여기 완전 맛집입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소화하기 위해 산책로를 걸어봅니다. 진천의 농다리가 유명하다고 하던데 여기에도 미니 농다리가 있더라고요. 산책길에 거위 가족들을 만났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산책로에 만난 나무들 너무 멋진데요. 초록의 푸르름을 간직한 자연 휴양림과 같은 공원입니다. 법무연수원 정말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조형물들과 그늘막 휴식처도 좋습니다. 산책길에 맛있게 익어가는 복숭아 나무도 있더라고요. 등산로 위에 아름다운 정자가 보입니다. 직접 올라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화정이라는 정자입니다. 법무연수원이 한눈에 다 보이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